말을 왜 이렇게 싹퉁 파가지고 없게 하세요?
없어요, 이런 거?
안녕하세요. 오늘은 장사항에 대구라바를 하러 왔지요. 오늘은 대구라바를 하러 장사항에 왔습니다. 저 장사항은 처음 와보는데 요즘에 대구라바가 되게 호조항이라고 해가지고 갑오징어랑 쭈꾸미랑 다 조졌었잖아요. 그래서 좀 마음의 치유를 받고자 대구라바를 하러 왔는데 사실 큰 기대는 없어요. 기대는 없는데 그래도 혹시나 또 잘 잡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열심히 한번 흘려보겠습니다. 화이팅! 사용할 장비는 티에라 IC. 오늘은 수심이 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수심 측정이 되는 티에라 IC로 데리고 왔습니다. 로드는 루키나 652. 요거는 이제 루키나로 따지면은 한 3파워 정도 되는 건데 요건 구형이고 신형도 마찬가지로 3파워 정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채비는 가장 기본적인 레드 컬러 우선 먼저 사용해보고 다른 거 안 되면은 또 바꿔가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드랙 잠그고 수심 키고. 아니 오늘 너울이 그렇게 없다고 했는데? 뭐야? 온 거야? 뭐 덜컹 했는데. 바닥 찍었고 계속 감으면 됩니다. 우와, 부럽다.
없어요, 이런 거?
없어요. 이것이 빈부격차인가? 근데 내 거는 안 되는 것 같은데? 봐봐, 이렇게 생겼는데 돼? 이렇게 생겼는데 되냐고. 98m? 58m지? 자, 포인트 도착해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수심은 58m라고 하고요. 와이카노. 너울이 생각보다 많이 있는데? 녹록치 않겠는데 또? 98m인가? 한참 내려가는데? 뭐 중간에 이렇게 무는 게 뭐지? 대구라바는 빨리 감아야 되나요? 천천히 감아야 되나요?
자기 취향 표시.
되게 대충 알려주시네요. 이제 진짜 춥다. 추우니까 밑에 있겠지?
네?
추우니까 밑에 있겠지?
대구는 냉소종이에요.
저도 알아요. 추워서 너무 움츠리고 있어가지고 나의 날개를 못 펼치는 것 같은데? 손 시렵다 이제. 아니 대구라바 행복낚시라며. 아니야, 우린 행복할 거야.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추운데. 아, 저번에 무슨 대구라바 비법이 있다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네. 깜짝이야.
빌려드려요?
아, 좋겠다. 아, 저기요, 시끄러워요.
없어, 이런 거?
시끄러워요. 유저 무죄, 무저 유죄. <laughs> 벌써 다가오셨어요?
빌려.
저 근데 잠깐 떨리는데 좀. 근데 안 되는데요? 무서워. 다
아니, 뭘 안 돼.
박살날 것 같은데? 아니, 진짜로요. 안 돼요. 그냥 가볼래요. 어떻게 하는 거야?
얘를 좀 눌러야지, 이렇게.
눌렀지?
되네요. <laughs> 제 고급 장비를 써본 적이 없어서 벌써 다 감았어요? 돈이 좋긴 좋구만. 몇 미터라고? 110? 아, 대구라바 해롭네. 110m. 포인트 진짜 깔짝깔짝 이동하는데 수심이 확확 깊어지네. 예전에 제 대구라바 갔는데 라인이 없어갖고 바닥을 못 찍는 거야. <laughs>
준비가 안 돼 있네.
대구라바 할 줄 몰랐지. 우락하다가 대구라바 간 거지. 우와, 엄청 크다. 이 방법은 안 통하는 것 같은데. 우와, 삐비기 사야겠다. 125m면 헤드를 바꿨어야 되는 것 같은데. 삐비기 파는 데는 한 군데인가?
앞에 대가리?
아니, 그냥 삐비기.
삐비기 그 대가리를 얘기하는 건데.
말을 왜 이렇게 싹 퉁 박아줬게 하세요?
아니, 사실을 얘기하면 그렇게 되는 거야.
<laughs> 아니요, 말하는 뻔세가 마음에 안 드는데요.
야, 멀미약 안 드렸어? 들었는데 아.
아, 대구라바 무슨 기술이 있다고 했었는데. 나도 저렇게 묵직한 손맛 느껴보고 싶은걸. 일단 한 마리를 잡아봐야 감이 올 것 같은데. 어? 우와, 드디어 왔다! 어쭈! 아, 조금 떠있네. 내가 지금까지 잡은 대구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 인생 대구 잡나요? 아, 이제 70. 좀, 왜 점점 작아지지? 이게 대구는 차가운 데서 살기 때문에 수온이 바뀌면 몸부림을 많이 칠 때 그때 빠진다고 해서 지금 되게 신중하게 랜딩하고 있습니다. 빠질 순 없지. 아, 이거 지탱하는 어깨가 너무 아픈데, 오른쪽 어깨가. 아, 이제 35m야. 드디어 6m. 뭐야.
낚시대, 아, 작다고요?
작은데?
들고 갑시다. 잠깐만.
어허. 무겁다. <gasps> 우와, 우와, 일단 첫 대구 잡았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이렇게 120m까지 내린 보람이 있네요. 삐비기 얼마예요?
한 10만 원이면 사자.
10만 원이요? 진짜로요? 나 이제 삐비기 잘 쓴다. 지금 101m 찍혔고요. 이게 대구가 리트리브에 무는 게 아니고 떨어지는 걸 보고 문대요. 근데 retrieve 할 때 무는 이유가 그냥 slackline 감고 나서 입질이 느껴지기 때문에 retrieve에 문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대구라바를 좀 잘 하시는 분께서. 그래서 저 지금 되게 빨리 감고 폴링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방법이 통하면 앞으로도 계속 대구라바는 이 방법으로 쓰려고 합니다. 아까 어떻게 잡았는지 기억이 안 나요. 리트리브에 잡았는지 폴링에 잡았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그럼 리트리브도 조금 천천히 해볼까?
어찌우.
잘한다.
오, 나도 저만한 것 같다. 이제 60m. 뭐야, 너무 작은데?
크네.
선장님!
들지 마, 들지 마, 들지 마. 그 사이즈가 아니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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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laughs> 우와, 이번엔 조금 작은 딱 탕 끓여 먹기 좋은 사이즈 대구 잡았습니다. 근데 왜 바늘이 하나밖에 없냐? 원래 하나밖에 없었나? 바늘이 하나밖에 없지? 네? 아, 찍자고요? 아, 네. 어떡해. 아무 생각 없이 바늘 잡았어. 역시 바늘 검증엔 피맛이지. 오늘 제가 생각한 대로 계속 폴링에 집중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과연 그분의 말이 진짜 맞는지. 이번엔 좀 양호한 80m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좀 낮은 60m권에서 내려보겠습니다. 60m 정도면은 수동으로도 거뜬하지. 근데 막 엄청 잘 나온다고 했는데 전체적으로 그렇게 딱히 그냥 평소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지금 61m권에서 하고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퍼플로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되게 대구 물고기들이 색깔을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색깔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색깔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좀 저만의 그런 색깔을 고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 그늘지고 어두운 햇빛을 안 받는 그럴 때는 빨간색, 보라색, 까만색 이런 식으로 좀 어두운 걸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근데 빨간색 쓰다가 지금 해가 들었다 놨다 해가지고 보라색으로 바꿨습니다. 수심도 좀 더 얕아졌고 또 입질이 없으면 색깔을 바꿔야죠. 아, 추워. 어떤 분이 멀미를 너무 심하게 하셔가지고 잠시 입항했다가 다시 또 새로운 포인트에 왔습니다. 근데 지금 입질이 너무 없어가지고 저는 이따 요거 메탈로 한번 슬로우 지깅으로 해볼게요. 이거는 물겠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오늘 그 말 들은 대로 폴링을 노려볼 거기 때문에 폴링이 가장 좋은 슬로우 지그를 이용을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지그는 170g이고요. 아까 헤드 150g 운용했기 때문에 170g으로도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구가 엄청 잘 나온다고 해서 왔는데 진짜 안 나오는데요. 너무 심각하게 안 나오는데 <laughs> 왜 내가 가는 날만. 바닥 찍었고요. 저는 lift and follow 내려줄 겁니다. 스테이 3초 정도 주고 무조건 이거 슬로우 지그 달 거니까 이렇게 조금 더 경질대로 바꿔볼게요. 그냥 까치지 말고 타이라바로 해야겠어요. 자, 지금 해도 떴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모라로 해보겠습니다. 점점 분위기가 험악해지는데요. 너무 안 나와서. 근데 지금 다른 데도 다 안 나왔대요, 오늘. 왜 제가 오는 날만 이렇죠? 오늘 아마 속물이 잘 안 가서 전체적으로 다 망한 것 같아요. 바람도 없고 물이 안 가서 지금 그냥 거의 바닥에 바로 직공으로 찍거든요. 그래서 아마 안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대구라바는 드래그을 세팅할 때 거의 타이라바 수준으로 세팅을 해야 돼요. 살짝 그 물 부하가 걸려갖고 찌지직 소리 날 정도로만 풀어서 감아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 역시 잘 나온다고 할 때 가면 늦었다. 이번에 좀 천천히 감아보겠습니다. 오늘 낚시는 망했습니다. 괜찮아요, 그래도. 오랜만에 대구 그래도 사이즈 되는 거 잡았고, 저의 인연이 여기까지인가 보죠. 네, 다음번에는 또 대박 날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즐겁게 잘 마무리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